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코인 유튜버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은 스팀이라는 코인이고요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을 먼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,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추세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현재 이제 좀 급등 패턴이 무조건 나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 자, 왜 그러냐? 이 추세가 이어지면서 상승과 조정, 상승과 조정 이어지면서 계속 상승했어요. 그리고 요번에 어, 칠월 이십일 날 강력한 상승 한 방 더 나왔죠. 그러니까 요게 이제 상승 파동이 이어지면서 급등 패턴까지도 이어졌습니다. 그럼 급등 패턴 이후에 어때요? 현재 고점에서 매물 소화하고 있는 모습이죠. 요 매물 소화 이후의 흐름이 상당히 중요한데, 코인들 같은 경우는 추세를 타는 흐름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특히나 비트코인, 모든 코인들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요 비트코인이 요 박스권, 단기 박스권이라고 할 수 있는 요 삼천만 원대 요쪽을 이제 깨면서 다시 한번 삼천백만 원까지도 돌파 시도, 삼천이백만 원까지도 이제 시세가 나와버리면은 다른 코인들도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차트 일봉상으로도 봐도 이 상승세가 세 번 이어지면서 현재 급등 패턴에 진입을 한 모습입니다. 여기서 꺾이면은 조정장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비트코인이 삼천이백만 원까지 노빠꾸 상승 무조건 나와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뒤가 없는 시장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, 실제로 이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잘 가고 있고, 미국 증시도 오늘 시장에서도 한 번 더 상승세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스팀이라는 코인은요, 비트코인과 최근에 모습을 같이 하고 있는 모습이고, 오늘 시장에서 윗꼬리 달고 내려온 양봉이 보여줬어요. 그래서 스팀이라는 종목은 요 스팀 이에 사용되는 커뮤니티 토큰인데, 이 스팀 달러랑도 이제 같이 연동되거든요. 근데 스팀 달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급등 이후에 조정 나오고 나서 좀 이제 느린 모습을 보여주죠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스팀이라는 종목을 선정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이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와중에도 현재 호가창 보시면은 매수단에 물량 걸려 있으면서 대기 매수세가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번 비트코인과 더불어서 시장 자체가 급등 패턴이 나온다면은 한번 단타로 괜찮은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최근에도 이제 한번 상승세가 있었는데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매물 소화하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승세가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저희 이제 코인 유튜버 채널에서는요, 빗썸이나 그리고 업비트 관련해가지고 어, 종목 추천방, 어, 종목 리딩방 어, 드리고 있는데, 이 리딩방이 수익이 아주 잘 나고 있습니다. 어, 그러다 보니까 어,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리딩방 입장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, 할 거고요. 관심 있으신 분들만 신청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제 스팀 어, 시가총액 살펴보면은 천삼백억 규모의 소규모, 아, 비교적 작은 알트코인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업비트에서 세력 물량이 육십이 퍼센트, 어, 거래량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업비트 세력 코인 중에 하나다. 알트코인 플러스 세력, 어, 김치코인 조합에 세력 물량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전 흐름 대비했을 때도 상당한 이제 바닥권이에요. 이전에 이제 삼백 얼마죠? 삼백사십육 원 부근에서 이중바닥 형성했다가 급등했는데 여기서 칠백 원, 칠백 원 고점 대비 현재 반토막 나 있는 상황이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장기 이동 평균선인 요쪽 백이십이 평선에 대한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 한 번 더 기대해 볼 수 있다. 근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비단 스팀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자체가 현재 삼천백만 원 선에 있는데 이게 삼천이백만 원 선까지 그냥 노빠꾸 상승을 보여줘야지 코인 시장 전체가 움직이면서 스팀에 대한 상승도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고 이제 정리를 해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. 끝으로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저 이제 리딩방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 뭐 여러 가지 리딩방 운영 중에 있는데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의 종목들이 거의 이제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. 말도 안 되는 수익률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렇게 이제 코인 시장이 좋고 불장일 때 코인 하셔야지 언제 하겠습니까? 어, 이상 마치도록 하고, 어, 영, 영상 마치기 전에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이상입니다.